피터의 원리. 컬럼비아 대학교 피터와 작가인 헐이 쓴 피터의 원리에 따르면 무능력, 무책임, 무능한 사람들이 승진, 성공하는 모순이 조직에서 나타난다. 플루타르크와 코메니우스는 좋은 자질을 가진 사람도 무능력 때문에 버려지고 있다고 한탄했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무능력이 드러날 때까지 승진하는 경향을 보인다. 무능력이 나타나는 단계까지 승진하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대부분의 직위는 그 업무를 수행할 능력이 없는 구성원으로 채워지는 경향이 있다. 사람들은 대부분 무능력을 인정하지 않으며 게으르다. 그들은 자신의 무능을 숨기려고 다양하게 시도한다. 무조건 승진에 집착하기보다는 유능한 구성원으로 남는 것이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침묵효과. 1986년 우주선 챌린지호는 연료탱크 이음새 부분인 오링에 결함이 생겨 발사 직후 폭발해서 승무원 7명이 사망했다. 세계사 캐스터 2007에 따르면 모튼 티어콜사의 경영진이 낮은 온도에서 오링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것이라는 엔지니어들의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에 생긴 비극이었다. 조직이 오래되면 부정적인 정보는 걸러지고 달콤한 정보만 전달되어 나타난다. 자신의 신념과 다른 정보는 무시해버린다. 이것을 확증편향, 침묵 효과라고 부른다.